스웨덴 개발사인 샤크몹은 사랑받고 자주 각색된 tabletop 게임을 삼 인칭 battle royale로 탄생시킨 뱀파이어 더 마스커레이드 블러드 헌트로 흥미로운 데뷔를 했습니다. 그 게임은 battle royale 라이브 서비스를 분명 성공시켰고 중독적인 게임 플레이 루프와 battle royale 역학을 어느정도 지켜내 크게 이어나갈 게임으로 보였죠. 하지만 많은 플레이어들을 끌어들이는 데 실패했고 아쉽게도 불과 일 년 만에 개발을 중단했습니다. 재밌는 타이틀이었는데 말이죠. 이 개발사는 잠재력이 있었고 뒤이어 이들은 새로운 멀티플레이 게임에 도전하게 되었습니다. 이번엔 익스트랙션 슈터입니다. 익스트랙션 슈터는 많은 개발사에서 도전하고 있는 장르이지만 이 장르조차 이미 높은 위치에 있는 경쟁작들이 많습니다. 샤크몹의 엑소본은 익스트랙션 슈터로 다른 익스트랙션 슈터와는 또 다른 차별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. 저번 닐 블롬캠프의 battle royale 게임인 오프 더 그리드처럼 엑소본은 각각 고유 능력이 있는 엑소 슈트를 장착하고 서로 싸우고 약탈하는 익스트랙션 슈터입니다. 리버스라는 부패한 회사 때문에 수많은 기후변화가 발생한 멀지 않은 미래를 배경으로 세상이 종말을 맞은 지 수년 후 플레이어는 엑소 슈트를 장착해 쇠퇴한 리버스 기업을 향해 반격을 가하게 됩니다. 이건 그저 설정일 뿐 엑소본의 진짜 게임 플레이는 extraction입니다. 맵을 탐험하고 장비를 업그레이드할 수 있도록 귀중한 전리품들을 찾고 다른 플레이어들과 전투를 하고 각종 적들을 처리하는 PvPvE 타이틀이죠. 처음엔 콜튼 카운티 맵으로 들어가기 전 playable 캐릭터 loadout을 세팅해야 합니다. 총기, shield, 탄약, exosuit 등 이 모든 걸 준비하고 시작해야 합니다. 타르코프를 플레이했다면 익숙할 겁니다. 삼 인이 팀을 이뤄 본격적으로 맵 안에서 전리품을 farming하고 적과 전투를 치르고 탈출하게 됩니다. 탈출 beacon들은 이 넓은 open map 안에 각각 배치되어 있으며 지도를 잘 살펴보고 차량을 타 이동하게 됩니다. Grappling hook과 gliding을 활용하여 빠르게 맵을 이동할 수가 있고 shield를 재충전해야 하는 등 게임에는 몇 가지 조작 체계가 갖춰졌습니다. 이를 통해 전술적으로 행동할 수가 있습니다. 엑소 리그마다엔 각각 고유 능력이 있는데 이건 추후 후기 때 다루도록 하겠습니다. 엑소본에서 가장 큰 특이점이라면 자연 환경이 있습니다. 안개가 끼면 자욱해져 적을 제대로 식별할 수가 없고 번개는 플레이어에게 큰 데미지를 주게 됩니다.
대신 저스트 코즈처럼 공중에 팍 뜨고 gliding을 하며 grappling hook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엑소본은 흥미로운 타이틀 같아 보이지만 아직은 평범해 보입니다. 저는 피씨 기종으로 이 게임을 즐겼는데 일부 프레임이 다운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. 게임의 최적화가 살짝 필요하다 느꼈습니다. 자세한 후기는 엑소본의 정식 출시 때 이어하도록 하겠습니다. 엑소본은 이천이십오 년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, 엑스박스 시리즈, 피씨로 출시 예정입니다. 게임은 현재 플레이테스트를 진행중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최신 게임 후기나 소식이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추천 부탁드리겠습니다. GAME COLOR의 빅비였습니다.